잘 됐으면 제가 이런 말 하지 않죠. 오, 빚을 지기 시작하면서 오, 이게 내 길이 아닌가? 그러면서 갑자기 나락을 하고 빚이 막 지는 거예요. 아, 이래서 사업이 힘든 거구나. 일 년 만에 그 삼 년의 돈 다 갚았어요. 그러니까 꼭 낮은 베이스에서 이만 원짜리, 만 원짜리, 그거는 이제 그 이만 원짜리 저도 할 때도 있거든요. 내 선택이에요. 제 선택. 어떤 선택이냐면요. 오늘 설치팀이 갑자기 고객이 일정 때문에 캔슬 났어요. 그러면은 이제 복귀해서 가만히 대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 마음이에요. 이만 원짜리 보내는 거죠. 그건 내 주도하에 하는 거죠. 내 마음대로. 어? 그냥 이 설치 직원이 사무실 대기한 게 낫냐? 돈 벌고 낫잖아요. 어, 내, 그거 내가, 어, 그거 해드릴게요 하고 내가 보내는 거예요. 그건 내 마음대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주도적으로 내 매출을 올렸다 풀렸다 할 수 있는 그런까지 이제 경지에까지 온 거죠. 어, 그래서 물론 이제 우리 멘티님들은 처음에는 힘들기 때문에 로우 바탕에서 영업하는 것을 추천해요, 저는요. 왜냐? 방법을 하는 동안에 어떤 경험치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로우로 하라 그래요. 낮은 거. 뭐 여기서 더 낮춰요. 그러면은 어, 더 낮, 낮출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낮춘 금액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한 이십, 이십만 원 남아요. 이만 원 낮췄더니 다 차때보다 한 이십만 원 남아요. 근데 내 공사 시간이 봤더니 한 세 시간이에요. 할 거야, 안 할 거야? 하신다 하셨잖아요. 하신다 하셨잖아요. 음, 하는 거죠. 그러면서 내 이제 그런 방법들을 적용하면서 하이 퀄리티로 가는 거죠. 근데 거기서 지금 계속 기사님들한테 뭔가 조언을 구하고 하셔도 똑같거든요. 똑같아요. 제가 봤을 때 백 분을 앉혀놓고 그런 조언을 구하잖아요. 좋다는 분 한 분도 안 계시, 안 계십니다. 하지만 제 주위에 있는 분들한테 앉혀놓고 백 분을 놓고 앉잖아요. 이 대표님 돈 안 버세요? 네, 물어봐요. 이번 달 마이너스죠? 그러면은 솔직하게 재무제 바꿔 보여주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하면은 백 분 중에 백 분은 다 돈 벌고 있다 그래요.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자기, 그러니까 이거는 그, 거기를 어떻게 대가리가 되고 그 사람들 하는 방법을 따라가야 되는 거지 그 속에 있는 직원들의 방법을 따라가서는 안 돼요, 절대.
대표님 말씀대로 저희들이 지금 처음부터 꽃이 될 수는 없거든요.
예. 예. 그렇죠.
우리는 지금 벌이잖아요.
그렇죠.
찾아다니는.
그렇죠.
지금 대표님 꽃이 되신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 저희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너희들도 한번 이렇게 하면 나의 그거로 따라와서 한번 해봐라. 너희들도 할 수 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제 방법론을 좀 제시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처음에는 뭐 말 그대로 뭐 이만 원 하든 삼만 원 하든 낮은 걸 해봐라.
그렇죠. 그렇죠.
그러고 나서 내가 네가 그 나중에 약간 좀 꽃이 돼가지고 자라듯이 좀 자라면은 네가 그때는 선택사항이 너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하이 퀄리티로 선택을 할 수 있다.
그렇죠.
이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
저희들이 이제, 저희들이 이제 항상 이제 이 업을, 이 업도 마찬가지고 다른 업도 마찬가지지만 저희들은 지금 벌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항상 고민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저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아마 우리 멘티님 시절에 저도 분명히 있었을 거 아닙니까? 저도 분명히 직장을 하다가 사업으로 터닝 포인트 했거든요. 그때는 어땠냐면 똑같았었거든요. 제가 그때 억대 연봉을 받았어요. 그냥 직장생활 했는데 천만 원 정도를 받았습니다. 돈을요. 그 반지하 생활 탈출하고 뭔가 방법을 배우고 공부를 하고 해가지고 연봉이 되게 높았어요. 근데 제가 박차고 나왔거든요. 왜냐? 그 이상은 안 해주더라고요. 그거의 금액을 더 책정을 해주고 해주지 않더라고요. 그러면 결국 뭐예요? 사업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 사업을 딱 나왔죠.
그 자리에 만족하셨으면 그 자리에 계속 하시.
그쵸? 딱 나왔는데 잘 됐으면 제가 이런 말 하지 않죠. <laughs> 잘 됐으면 오, 빚을 지기 시작하면서 오, 이게 내 길이 아닌가? 라고 생각해서 내가 보안에서 뭐 한 거지? 그러면서 갑자기 나락을 하고 빚이 막 지는 거예요. 막 직원들 월급은 줘야 되고 그래서 다 치고 저 혼자 다시 시작하는 거죠. 아, 뭔가 잘못됐다. 아, 이래서 사업이 힘든 거구나. 아, 다시 들어가도 고민했어요. 다시 들어갈까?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제 내가 마케팅 기법, 세일즈 기법, 기술 도구 만들어서 이제 올리는 거죠. 그런 방법을 지금 이 제가 한 십 분 동안 우리 멘티한테 얘기했지만 저는 그 세월이 몇 년의 세월을 걸쳐서 제가 습득한 거거든요. 그래서 한 삼 년 동안은 돈 완전히 빚을 지고 했고요. 일 년 만에 그 삼 년을 돈을 다 갚았어요. 제가. 그 방법을 알기까지 되게 힘든 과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 그쵸.
금방 되더라고요.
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 삼 년 동안은 저희 부모님이 막 호적 팔 테니까 나가라 할 정도까지. 그리고 그때 당시에 또 힘드니까 또 부모님들이 어떻습니까? 못 보잖아요. 꽂아줬어요, 저한테. 군무원 하라고. <laughs> 군무원. 그래서 뭐 자동차 정비 자격증 따오면은 부모하고 정비 자격증 땄어요. 저기 동대문 가가지고 제가 땄어요. 하도 뭐라 하셔갖고 따고 하면 되는 상황이에요. 동두천에 미군 부대에 들어가래요. 들어가면 된대요. 그럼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돈 벌 수 있어요. 공무원이잖아요. 엄청나게 안정이 보장되어 있는 건데 안 갔죠. 그러니까 이제 호적 파서 <laughs> 나가라 그러고 난리가 아닌 거죠. 결국에는 지금은 이제 부모님들 좋아하시죠. 집도 지어드렸지, 모셨지, 부모님 다 해드렸지, 예? 좋은 차 타고 다니지, 땅 있지, 건물 있지, 뭐 좋잖아요. 이제 그렇게 올라오는 거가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베이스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멍청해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던 거지, 우리 멘티님 저보다 훨씬 더 똑똑하시고 훨씬 더 좋은 역량을 가졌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올라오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그 베이스는 기술은 꼭 가지고 있어야 될 거잖아요. 총이 없으면 또 안 되는 거니까요. 당연히 기술도 퀄리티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고 지금 현재 배우고 있는 것도 기술 위주로 일단 교육을 하고 있고 제 강의도 별도로 들어가는 거고 제 강의도 거기에 나와 있는 겁니다. 제 거기에 제 말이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기마세라고 하거든요. 기술, 마케팅, 세일즈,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 기마세가 필요하대요. 그냥 어디 하나를 빼고는 할 수가 없다. 하지만 이제 우리 멘티님들 얘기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뭐 영업에 대해서 뭐 영업사원 하신 분들은 영업에 대해서 제가 굳이 할 필요가 없잖아요. 자신이 있대요. 그건 뭐예요? 기술만 확장시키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떤 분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기술, 마케팅, 세일즈까지 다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고, 우리 멘티님이 말한 것처럼 로우냐 하이 퀄리티냐 그거는 하나의 과정이다. 하지만 지금 고민되는 게 이제 그런 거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벌의 단계니 이게 꽃이 되기 위해서는 이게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가 엄청 고민이 되고 이게 과연 될까 이런 생각들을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이제 호언장담한 건데 하셔야 돼요. 이게 성공하든 실패하든 해봐야 되는 겁니다. 왜 해야 되는 거냐면 방법을 평생 알려준 사람은 없어요. 제가 이런 방법을 누군가 알려줬다 하면은 저는 벌써 아마 더 큰 빠르게 부자가 됐을 거예요, 저는요. 근데 아무도 안 알려줬어요, 저한테는요. 제가 책을 읽어보고 제가 아주 성공하신 분들 가서 얘기 들어보고 그분한테 조금 적어보고 했던 것을 만들어서 해놨던 거지, 누군가가 이렇게 하세요, 제가 뭐 주식 이거 하세요, 이게 아니잖아요. 주식 이거 하면 딱상합니다. 그거는 가짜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했던 방법을 갖고 나중에는 꼭 CCTV 안 하셔도 돼요 라고 저는 해요. 예? CCTV 안 하셔도 돼요. 앞에만 바꾸신 방법 알았잖아요. 그러면은 앞에만 바꾸세요. 뭐 다른 사업을 뭐 우리 멘티님을 뭐 학원 사업, 프랜차이즈, 학원을 프랜차이즈 시키는 방법. 어? 뭐 그죠? 뭐 영어인데 영어, 영어 유치원을 학습해서 만드는 방법. 뭐 다 똑같은 방법이거든요. 앞단만 틀릴 뿐이지. 내가 학원을 오랫동안 운영했으니까 그러면 그 타겟층을 줄여서 애들을 하이 퀄리티, 어? 하는 돈을 많이 내는 사람들 영어만 가르치는 원어, 원어민 뭐, 뭐 외부하고 해가지고 따로 뭐 일 대일 강습해서 그냥 영상을 찍어내는 비디오를 만들어 보고 싶다. 뭐 이렇게 뭐 만들어 놓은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다. 뭐 이런 방법을 다 만들어서 고민하면은 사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니까 꼭 CCTV가 좋다 아니다는 얘기는 안 합니다. 하지만 보안시장은 앞으로 비전이나 지금 현재나 확실히 비전이 있는 건 맞다.